자동차계의 아이폰 같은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아이폰은 가성비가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또 가성비예요. 찬스카 아시죠? 가성비 일 등 주자입니다. 너무나도 이쁘죠?
이쁘기만 하면 뭐해요? 옵션도 좋아야죠.
바로 요즘 대세인 옵션은 물론 성능까지, 그리고 관리 상태까지 바로 그 차량입니다. 요즘 유행이 뭔지 알아?
아파트?
해야지.
아파트를 어떻게 해?
이걸로 해. 자,
못하겠다. <laughs> 아, 웃겨서 갑자기.
왜 그래? 나도 웃겨. <laughs> 자,
다음에 하자요.
아니야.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아니야. 자, 이렇게, 이렇게, 알지? 이렇게. 자, 아, 아파트, 아이씨. 야, 이렇게. 아니, 위로, 내, 내가 위로 올라. 내 밑으로 돌아야지, 이렇게. 자. 아, 아파트, 아파트. 에이, 그만하자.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강부장입니다.
가성비 중고차는 언제나 그렇죠.
찬스카에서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옆에 보이는 포스 넘치는 차량입니다. 디자인이면 디자인, 스펙이면 스펙, 거기에 옵션까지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바로
SM6 멋진 화이트 바디의 차량입니다.
그렇죠.
정말 이 가격대에 만나볼 수 있는 신차급의 디자인을 갖고 있는 완벽도 높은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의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죠.
가솔린 모델이에요. 직접 보러 가시죠. 자, 가격대 하 가성비에 바로 에스엠식스의 전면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아, 보시면 그릴 라인도 하이 글로시 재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 이쁜, 아, 역시 라이트까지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정말 단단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짜임새도 상당히 디테일이 잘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 양쪽에 블랙 베젤을 적용해줬기 때문에 조금 더 시야각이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롬을 상당히 많이 사용해줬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이렇게 살짝 아래로 내려간 듯한 이 본넷 라인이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자, 어, 휠 상태 상당히 좋고요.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어, 이렇게 이쁘게 엣지까지 표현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 사이드미러는 이렇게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기둥 라인 하이 글로시 재질로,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또 이쁘게 드넓게 자리 잡혀 있는 차량입니다.
화이트 바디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더욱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웰컴 등까지 이쁘죠?
그렇죠.
자, 이쪽 라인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고요. 어, 휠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뒷타이어 칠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자, 에스엠식스의 매력적인 디자인을 뒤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 테일 램프 상당히 이쁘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일체감 높은, 어, 스포티한, 정말 스포티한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스포일러가 보이는 것 같은 이렇게 라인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살짝 디테일을 더 들어가기 때문에 가까이서 보면 볼수록 완성도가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일체형으로 아주 세밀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버튼 역시 이렇게 일체형으로 잘 안 보이게 히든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누르면 어, 전동 트렁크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는 트렁크 볼 수 있고요. 역시 상당히 드넓은 트렁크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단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어, 웬만한 집은 충분히 수납하기도 좋은 차량입니다.
디테일까지 살아있는 에스엠식스 차량입니다.
고급 세단이니까요.
그렇죠. 주차하시면서 가장 먼저 스크래치가 나는 부위는 아무래도 이쪽 라인이 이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도어 라인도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실내 공간도 보러 가실게요. 자, 도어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상당히 묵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만큼 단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묵직하지만 문을 열고 닫을 때도 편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어, 보시면 실내 내장재 역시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데요. 디테일까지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상당히 좋고요. 오디오 시스템은 보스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ambient가 인상적인 센터 fascia 라인을 보고 계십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살짝의 엣지와 포인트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거대한 S링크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디테일이 살아있는 탄탄한 에스엠식스의 시트를 보고 계십니다. 격자 무늬로 포인트까지 확실하게 들어가 있고요. 어, 더더욱 깔끔하게 관리 상태까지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탄탄한 뒷좌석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개방감 좋게 표현이 된 뒷좌석 공간이기도 하고요. 바닥에는 이렇게 퓨어 매트가 말끔하게 잘 깔려 있습니다. 어, 보시면 시트 상태는 전반적인 상태 아주 좋은데요. 가운데는 타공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양쪽 끝 라인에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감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당연히 아이소픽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탑승 한번 해볼게요. 탄탄한 뒷좌석 공간에 탑승을 했습니다. 상당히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쓴 에스엠식스 차량입니다. 밋밋한 헤드레스트 뒷공간도 이렇게 포인트를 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꼿꼿해 보시면 여기 하이 글로시까지 어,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도 이렇게 포인트가 양쪽에 잘 들어가 있고요. 도어 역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트윗까지 설치가 되어 있을 정도로 상당히 세밀한 부분, 잘 안 보이지만 디테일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쓴 에스엠식스 차량입니다.
자, 실내 공간 뒤쪽 보시면 이렇게 뒤쪽 라인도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주머니 역시 쫀쫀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송풍구는 가운데 두 개, 하단에 하나씩 총 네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당연히 뒤쪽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좌석도 한번 가볼까요?
자, 동급 최강의 옵션은 물론 디자인까지 모든 걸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에스엠식스의 앞좌석에 탑승했습니다. 아, 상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고요. 어, 벤츠도 이 디자인으로 좀 추세로 가고 있죠. 어, 세로로 된, 어, 모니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상단에는 썬루프가 또 자리 잡혀 있고요. 요 실내등은 아, 밝은 엘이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룸미러는 이씨엠 룸미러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S링크 시스템 상당히 이쁘게 잘 구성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S링크 시스템은 상당히 기능이 많으니까요. 주의 한번 눌러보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또 빼먹을 수가 없죠. Ambient, 하, ambient 이뻐요. 색깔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정렬의 색깔 레드로, 찬스카의 색상 녹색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쁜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나만 봤냐? 아닙니다. 조수석까지도 마사지, 동승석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자동 주차 기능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에선 쓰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최첨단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는 바로 에스엠식스 차량입니다. 자, 하단은 공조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비상등 스위치 요쪽에 도어 락 버튼 요렇게 빨간색이 들어오면 문이 잠긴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옵션이 확실히 좋아요. 양쪽 다 통풍 시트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까지 모두 다 겨울철, 여름철 꿀템까지 모두 다 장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비엠더블유에서 가져온 것 같은 이렇게 조그 셔틀 기능, 아이드라이브처럼 이렇게 생긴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물론 터치도 가능하지만 조그 셔틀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물론 아, 크루즈 컨트롤러까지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시트 또한 전동 시트죠.
그렇죠.
조수석도 전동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렇죠.
핸들은 D컷 스타일의 아주 매력적인 디자인을 지니고 있습니다. 와이퍼도 오토 와이퍼예요. 비오는 양에 따라 자동으로 움직여주는 와이퍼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어, 그러면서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러 버튼도 이쪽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성인식 시스템도 되어 있네요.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아, 얘는 나오네요.
내비게이션.
죄송합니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 역시 아직은 멀었어요. 자, 스마트 키 버튼 이쪽에 구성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핸들 리모컨 이쪽에 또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종료해 주세요.
이해하 음성 명령 기능을 종료합니다.
네.
아, 요거는 이제 목소리만 들어라, 이렇게 눌러라, 그런 것처럼 <laughs> 되어 있고요.
그렇죠.
라이트 또한 오토 라이트 구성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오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오토 윈도우 시스템 모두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요추 받침도 아주 전동으로 좋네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쨍하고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사만 이천사백팔십육, 아, 사팔육이죠. 어, 저희는 도이치오토월드 사백팔십육 호에 있습니다. 자, 최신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 만큼, 어, 계기판도 풀 엘시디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놀라움에, 어, 매력적인 디자인에 모든 걸 만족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안전사양도 모두 다 되어 있고 듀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자체 자세장, 차체 자세장치까지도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엔진룸도 보시죠.
가시죠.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아, 곱디 곱습니다. 역시 아, 엔진룸 컨디션 또한 상당히 좋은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이 차량 또한 타임벨트는 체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탄탄한 바디를 가지고 있는 SM6 차량입니다. 어, 시운전 한번 시작해볼까요? SM6 차량은 어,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프리미엄 세단 차량입니다. 그만큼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된 차량이고, 이 차량은 더더욱 관리 상태가 좋기 때문에 더더욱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요철 구간을 막 지나가고 있는데요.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까지 일체 없는 차량입니다. 자, 전방에 방지턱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주 좋죠? 자, 한 번 더요. 아주 좋습니다. 자, 방지턱 두 번을 넘었다 넘었는데요. 아주 스무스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당연히 잡소리도 일체 없고요. 부드러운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엑셀링을 하면요, 아주 출력도 넘치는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시야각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브레이크 살짝 이렇게 밟아도 스무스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차 중에는요, 당연히 핸들 떨림, 기어 흔들림 전혀 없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알피엠 게이지 역시 상당히 딱 고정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차량은 커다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여행을 가실 때도 상당히 좋고요. 뒷좌석에 동승자가 탑승을 하더라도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특히나 밤 야간 주행을 하실 때 하늘을 보면은 상당히 편안한 느낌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철이 많은 구도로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요철 구간 지나가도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요철이 있나 싶을 정도의 컨디션까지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엑셀링을 하면 힘이 넘친다는 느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코너링 역시 어, 르노차는 코너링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쭉 한번 밟아볼게요. 자, 넘치죠? 아, 좋습니다. 자, 끝브레이크요. 자, 브레이크가 상당히 잘 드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SM6 차량 제가 간단하게 시운전을 해봤고요. 하체 상태도 직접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가성비 중고차 바로 SM6 차량입니다. 탄탄한 하체 보러 가실게요. 운전석 뒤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lower arm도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쇼바 상태, 스프링 상태, 부싱까지 아주 좋습니다. 보조석 뒤쪽이고요. 스프링도 크랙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체형이지만 일체형이기 때문에 고장이 잘 안 나는 SM6 차량입니다. 아낌없이 투자한 SM6 차량입니다. 이렇게 방해 처리까지 아주 말끔하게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언더커버가, 그리고 양쪽 끝쪽에는 이렇게 언더 코팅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차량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위인 바로 미션입니다. 미션 하부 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이고요. 조인트 터짐없이 잘 관리되어 있고요. lower arm 역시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석 앞쪽이고요. 타로드 and 부싱, 링크까지 말랑말랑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lower arm까지 아주 좋습니다.
자, 너무나도 매력적인 디자인에 매력적인 가격에 매력적인 옵션에 아, 누구나 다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바로 SM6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